기차의 플랫폼에서 철도의 한편을 바라본다. 정해진 시간에 다가올지 긴 연착으로 조금은 늦게 내게 올지 모를 열차를 철도의 선이 아닌 점이 되는 곳에서부터 기다린다. 대체로 늦지는 않지만 가끔은 너무 늦어서 허둥대는 지각한 직장인의 모습이기도 하며 늦었음에도 여유가 넘쳐 한숨 나오게 하는 주말의 아침이기도 하다. 열차에 올라 두리번거리며 자리를 찾아가는 그 순간은 마치 신입생이라도 된 듯한 두근거림이 언제나 새롭다. 그러다 혹 내 자리에 누군가 앉아 있기라도 한다면 괜스레 어색해하다 쭈뼛대며 자리에 앉아 등을 붙인다. 그러고는 시선은 창밖으로 고정이 된다. 창밖으로는 차가운 도시의 풍경이 지나가기도 하며 아름다운 초원이 나타나기도 한다. 그러다 해가 진 저녁에는 도시의 불빛이 강처럼 흐르고 그저 따라오는 것은 달과 별뿐이다. 누군가 내 창에 영사기를 돌린 것처럼 같으면서도 다른 풍경들이 스치고 때로는 입이 벌어질 정도로 아름다운 경치와 새로운 풍경에 사로잡혀 찰나의 순간을 감상한다. 잠깐 이 창밖의 세상을 정지하고 싶지만 그러기란 불가능하고 지난 명화를 꺼내보듯 다시 같은 구간의 열차를 타보지만 동일한 아름다움은 지나가고 없다. 순간순간 지나가던 저 모습을 내 어찌 다 기억하랴. 어제 만났던 사람의 이름도 쉽게 잊어버리는 하루를 사는데 이 열차에서 내리면 그저 잊혀질 조각이 아닌가. 그러기에 기차 여행은 낭만이며 삶이다. 그대는 얼마나 많은 기차를 타봤는가. 빠른 것도 있고 너무 느려서 답답해할 수밖에 없는 기차도 있다. 또 그대가 경험해봤는지는 모르겠지만 기관사의 개인적인 이유로 광야 한복판에서 2시간 동안 멈추어 섰던 기차도 있다. 그대는 얼마나 많은 기차를 타고 얼마나 많은 목적지를 향해 달려보았는가.